자, 주목! 입주 자격을 충족하실 경우 최장 20년 동안 거주 가능하십니다. 주택의 유형은 바로 장기 전세이며 월세로의 입주는 불가능하시며 오직 전세로만 가능하십니다. 바로 동탄 호수공원 자연앤자이 아파트입니다. 지도로 대략적인 위치 보면 동탄 호수공원 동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이 부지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단지 조감도입니다. 총 8개 동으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965세대가 들어섭니다. 타입 유형은 84타입, 아파트 34평형이라고도 불리웁니다. 84A 타입 576세대, 84B 타입 169세대, 84C 타입 161세대, 84D 타입 34세대, 84E 타입 25세대로 구성됩니다. 모두 방은 4개이고 욕실 2개, 팬트리 공간과 드레스룸 구비되어져 있습니다. 34평형 타입 임대주택에서는 많이 나오지 않는 타입인데요. 이번에 대량으로 공급됩니다. 이번 모집 공고는 1월 24일 날 났으며 모집 공고대의 주요 내용 보겠습니다. 이번 모집 신청 순위별 1순위, 2순위, 3순위별 청약 일자가 다릅니다. 날짜 꼭 유의하셔서 신청하셔야 하고요. 다만 선순위 신청자가 모집 호수를 초과하게 되면 접수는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34평이기 때문에 대부분 1순위에서 마감될 확률이 높으시고요. 몸이 불편한 분, 그리고 노약자, 자녀가 3명 이상이신 분들은 최하층 우선 배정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장기전세, 말 그대로 전세이기 때문에 입주 자금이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는 있습니다. 전 유형이 84타입이시며 가격은 약 3억 2천만원, 3억 2천만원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26년도 1월달이시고요. 일반 공급과 우선 공급 물량으로 나뉘게 되는데 우선 공급은 철거민, 고령자, 노부모 부양자, 장애인, 장기 복무 제대 군인, 중소기업 근로자, 북한 이탈주민, 지원대상 한부모 가족, 비정규직 근로자, 다자녀 가구, 국가유공자, 영구임대주택 퇴거자, 신혼부부, 자녀가 만 6세 이하인 한부모 가족이 해당하십니다. 다음 공급 일정 보겠습니다. 우선 공급 신청 3일간 진행되고요. 그리고 소득에 따라서 일반 공급은 정해집니다. 소득의 경우 100%를 기준으로 정해집니다. 월평균 소득 100% 이하 1순위 2월 13일, 2순위와 3순위 2월 14일, 100% 초과한 계층 1순위와 3순위 모두 2월 17일, 서류 제출 기간 3월 24일부터 3월 28일까지, 당첨자 발표 6월 19일입니다. 여기에서 소득 100%는 출생한 자녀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에 따라 갈리게 되는데요. 23년도 3월 28일 이후 출생한 자녀가 없는 가구의 경우 1인 가구 417만원, 2인 가구 595만원 이하가 월평균 소득입니다. 출생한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플러스 10%를 허용해주고 있는데요. 본인이 해당하시는 부분 참고해 보시고요.
역시 최근에 출생한 자녀가 있는지에 따라서 자산 보유 금액도 달라집니다. 기타 모집 공고 전체 내용과 평면도 등은 댓글과 더보기란 집 소식 카페에 올려놓겠습니다. LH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나오는 모집 공고뿐만 아니라 각 지역별, 계층별 나오는 소식들 매일매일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2월 3일부터 문화누리카드 사용 가능하시죠? 다음에 다양한 제품들 모두 구입 가능하시며 전화로도 쉽게 결제 가능하십니다. 역시 댓글과 더보기란에 링크 올려놓을 텐데요. 네이버에 서인몰 검색하셔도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